연예사병으로 군생활을 했던 배우 김지훈이 오늘 오전 여덟 시 전역을 했습니다. 드디어 국방홍보지원단 문을 빠져나오는 김지훈. 여전히 조각 같은 명품 미모를 뽐내며 밝은 미소로 기다려준 팬들과 지인들에게 반갑게 인사를 건네는 모습인데요.
충성! 신고합니다. 병장 김지훈은 이천십이 년 칠월 십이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건강히 군생활 잘하고 무사히 전역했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입대 전 예능 프로그램 엠씨로도 활약했던 김지훈. 군생활 동안 더욱 충만해진 예능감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군대에서 저희가 <clears throat> 개그맨, 가수, 뭐 연기자 이렇게 다양하게 모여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이 개그맨들과 생활하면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네.
예능감도 많이 예전에 상상플러스 할 때보다는 <laughs> 많이 좋아졌다.
네.
전역한 스타에게 빠질 수 없는 질문이죠. 군생활 동안 가장 위로받았던 걸그룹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는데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네. 네.
왜냐하면 요즘 너무 걸그룹이 난무하는 시대다 보니까 과연 누구를 얘기를 해야지 여러모로 좋을까.
네.
근데 뭐 오늘 이 자리에 <laughs> 직접 찾아주셨네요. 트로트 전문 그룹이긴 해요.
어, 네.
오로라라고.
네.
김지훈과 같은 소속사 식구이기도 한 트로트 그룹 오로라가 직접 꽃다발을 들고 찾아와 김지훈의 전역을 축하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걸그룹에 대한 삼촌 팬으로서의 남다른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나이가 <clears throat> 서른둘이거든요. 근데 이제 걸그룹들은 보통 어, 오로라를 제외하고는 한 스무 살 초반에 <laughs> 그 정도 이제 나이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삼촌의 그런 아빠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뭔가 챙겨주고 싶고 되게 안쓰럽고
네. 음.
갓 전역해 들뜨고 기분 좋은 그에게 다소 짓궂은 질문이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뭐 <laughs> 어쩌라고요. <laughs> 좀 성격이 되게 낙천적인 편이라 군 생활하면서 <clears throat> 그, 그렇게 많이 스트레스를 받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좀 그 상황을 되게 즐기면서 군 생활을 많이 한 편이라 어, 그렇긴 하지만 다시 재입대하는 건 곤란할 것 같습니다. 네, 소송을 걸겠죠.
동명이인이자 후임이기도 한 정지훈. 외부 작업으로 부재 중인 가수 비에게 서운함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어, 정지훈 일병은 어, 아쉽게도 오늘 도열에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워낙에 바쁘신 분이고 하다 보니까 이해는 합니다만 같은 이름을 가진 네, 남자로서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 나중에 근데 또 한번 시원하게 술 한잔 쏘겠죠. 제가 제대했으니까.
얼마 전 전역한 선임 이완과도 각별한 사이였던 김지훈. 그의 작은 누나 김태희에 얽힌 에피소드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그 휴가를 맞춰서 나갔던 적이 있었는데 여러 명이서 이완 씨가 전화기를 두고 잠깐 카페에서 화장실을 갔었어요. 근데 이제 군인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연예인이지만 근데 전화기에 딱 작은 누나라고 뜬 거예요. 작은 누나가 김태희 씨거든요. 그걸 보고 다들 긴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숨을 확 멈추고 야 이걸 받아야 돼 말아야 돼. 그래서 아 이걸 받아야 돼 말아야 돼. 근데 너무 받고 싶은데 막 다들 그 작은 누나란 이름만 보고 너무 허둥대다가 전화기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이완 씨가 그때 딱 화장실에서 돌아왔는데 아 왜 그랬어? 받지 그랬어? 이렇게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아 받을 걸 이러면서 너무 아쉬워했었던. 네, 생방송 스타 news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저 예비역 병장 김지훈 오늘 전역했습니다. 이렇게 찾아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현재 신중히 복귀작을 고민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년 만에 팬들 곁으로 돌아온 김지훈, 곧 좋은 연기로 더욱 성숙해진 모습 만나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